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턱관절센터 송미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턱관절센터 박연철입니다.
그 환자를 보는 프로토콜이 저희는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과를 선택하느냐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. 이제 질환별로 나눠져서 각각의 과가 생겨 있는 거기 때문에요. 턱관절센터에서는 어느 교수님을 선택해도 동일한 양질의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턱이 아파요. 음식을 씹을 때 턱에 통증이 있어요. 입을 크게 벌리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귀에서 딱딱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이런 말씀들도 하시고요. 또 안면 비대칭이 있는 것 같아요. 라는 말씀들도 하시는데 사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턱관절 장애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들이에요. 네, 추가로.
네, 거기다 추가로 저희가 이제 환자를 보다 보면 턱관절 통증뿐만 아니고 이 목이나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가끔 뭐 두통이나 경추통과 연관된 경우도 많고요. 이 턱관절 치료를 하면서 이 목과 어깨가 좋아지는 그러한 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.
기본적으로 환자분이 오시면 일단 병력 청취를 하겠죠. 또 다른 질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한의사가 직접 이학적인 검진을 하게 되고 또 필요할 경우에 영상의학과를 의뢰해서 영상의학과적인 진료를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떤 치료를 할지 어떻게 접근해 나갈지 진단을 하게 됩니다.
턱관절이 아프다, 그리고 입을 벌렸을 때 통증이 있다, 그리고 내가 그걸로 인해서 생활하기가 불편하다, 이런 정도가 해당이 되시면 저희 센터에 오셔서 한번 검진을 받으시거나 치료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보통 이제 여성분들 중에서 18세에서 44세에 제일 많이 나타나는 걸로 보고 있어요. 이제 뭐 긴장하는 습관이라든지 뭐 식이습관이라는 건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또 성별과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. 기본적으로 한방에서 통증 치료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침치료겠죠. 그래서 침치료라든지 전침치료, 약침치료 활용이 되고 있고요. 그거 외에도 구조적인 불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추나치료라든지 또 전체적인 상태를 개선해 줄 수 있는 한약치료, 이런 치료 방법들이 복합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.
추가적으로 한약 같은 경우에도 가장 중요한 거는 통증 완화, 기능 개선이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유발 원인이나 재반 증상에 따라서 그것을 통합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저희 한의학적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
한의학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개개인에 맞는 맞춤 치료죠. 동일한 턱관절 통증이라고 하더라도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원인이 동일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런 각각의 원인에 따라서 개별 맞춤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한방 치료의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한방은 비과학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어떤 치료를 어떻게 적용할 건지 하는 표준 치료 지침을 제시한 건데요. 이런 진료 지침은 국제학술지에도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.